안녕하세요, 덕매입니다.
안녕하세요, 덕매입니다.
<laughs>
아니, 진짜 축하합니다. 우리 컬러 염색했던 그 레벨이들이 진짜 아른아른한데 그 해피니스 할 때, 벌써 우리 레벨이가 10주년을 맞이했어요.
맞아. 해피니스 할 때. 10주년이라네.
Cosmic이라고 돼 있어가지고 또 뭔가, 또 새로운 레벨이의 모습을 보여주는 건가 했는데, 역시,
맞아. 오, 역시나. 이 여름에 이렇게 좀 온도를 확 낮춰줄 수 있는
으스스한.
벨벳스러운.
그러니까
근데 summer queen이니까 뭔가 좀 밝을 수도 있고.
밝을 수도? Cosmic 리액션 해볼까요?
해봅시다. 하나, 둘, 셋. 아, 근데 그림부터 좀 너무 무섭지 않아?
그러니까 그림부터 약간 섬뜩하다. 아, 근데 딱 그 컬러들 보여주면서
둥.
왜 구부에서 떨어져?
와.
우와, 뭐야?
뭐야, 떨어졌다, 떨어졌다.
뭐야, 뭐야, 뭐 신호 보내고 있어.
지금 사람 떨어졌다.
신호 보내고 있어 지금. 뭐야, 뭐야, 뭐야. 어디로 가는 거지?
진짜 근데 딱 미드소마다.
그러니까 미드소마야. 뭔가 이런 제사 그런 걸 외딴 곳에 떨어진 사람을 그거 하네.
오! 오!
아,
저 빨간 실을.
너무 예쁘다.
그니까.
어, 어. 아, 잠깐만, 노래 너무 좋아. 왜? 근데 왜 이렇게 노래 슬퍼지지, 근데 뭐 약간?
나 그러니까 나 너무 슬펐어, 방금.
약간 10주년은 왜 항상 이렇게 좀 그럴까?
그러니까. 왜 눈물 날 것 같아.
이렇게 막 석양도 지고.
널 더 알고 싶대. 뭐지?
뭘까?
<laughs> 왜 나무에 걸려있어?
무서운데? 뭐, 이 의상들은 또 뭐야?
그러니까.
약간 전투적인데?
와, 뭐야, 뭐야, 무서워요.
도망치고 있어.
도망치고 있어.
도망쳐. 큰일 나. 도망쳐, 빨리. 왠지 너무, 어떡해.
아, 도망 안 갈게요.
그러니까.
죄송합니다.
왜? 노래 너무 좋다.
그러니까.
아니, 노래 멜로디는 되게 밝은데 왜 이렇게 뭔가
아니야. 뭔가 멜로디도 묘하게 약간 다운돼 있어.
그런가?
응.
오! 잡혔어! 어떡해.
무서운데? <laughs> 뭐, 안 쳤어, 안 쳤어.
그러니까 잡혔어.
<laughs> 잡혀서 안 쳤어. 함께 떠나야 돼.
어,
뭐야, 마지막 뭐야.
너무 예쁘다. 미쳤다. 어?
뭐야. 야, 진짜 약간, 진짜 근데 약간 뭔가 미드소마의 그런 게 되게 오마주 됐다.
제가 그러니까 딱 진짜 그
와, 딱 진짜 그 느낌인데?
와. 어, 어떡해.
어, 어,
아, 안 떠날게요. 안 떠날게요.
그러니까. 아, 끝나지 마.
가사가 중간에 너무 슬펐어.
그러니까. 그러니까. 나, 코스믹.
떠나지 마. 아직 외롭다고 하니까 막, 안 떠날게요.
그러니까. 우리 레벨의 10주년. 진짜 정말 감동적인 노래를 들고 왔다.
아, 진짜 노래 멜로디가 너무 좋아.
멜로디도 너무 좋고, 가사도 너무 좋고, 너무 예쁘고.
너무 예쁘고, 또 약간 무섭고.
그러니까 약간 무서워. 도망쳐야 될 것 같아.
도망치고, 도망치진 않을게요.
도망치세요. 빨리 도망쳐야 될 것 같은데. 10주년. 너무 진짜 우리 레벨이들 진짜 잘 달려왔다. 근데 앞으로도 더 달려줄 거기 때문에
그러니까 우리도 아직 외로우니까.
우리 외로우니까 그러니까 떠나지 말라고.
외로운 별이니까. <laughs>
그러면 우리 레벨의 10주년 너무 축하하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
맞아.
안녕.
안녕.